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또 공항에 가고 있어요. 오늘은 진짜 한국에서 제일 도른자인 친구가 오고 있어. 도른자. 도른자라는 거는 오랑길라라는 <laughs> 말이거든요. 왜냐하면 진짜 미친 애가 아니라 엄청 체력 좋고 엄청 성격 시원시원하고 그 다음에 일단 술을 진짜 잘 먹어요. 그래서 거의 뭐 아침에 사라밥 먹으면서부터 맥주 한 잔씩 시작해서 잘 때까지 먹는. 그래서 제가 지금 얘가 어, 발리에 도착한 순간부터 되게 조심해야 돼요. 안 그럼 나는 병이 날 수 있어. 지금 공항에 도착해서 도른자를 기다리고 있어요. 친구랑 같이 줌프 타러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우리 막 수다 떨면서 기다리고 있어. 역시 우리 친구는 되게 쭈빠쭈빠한 아이래가지고 벌써 immigration 다 통과하고 지금 짐 찾고 있대요. 되게 빨리 나올 건가 봐. 드디어 친구가 나온대요. 짐 다 찾았다고. 진짜 빨리 나온다. 보통 한 사십 분씩 막 걸리거든요. 짐 찾고 immigration 통과하고. 근데 얘는 진짜 빨리 나온다. 역시 도른자인가? <laughs> 어, 도른자가 나왔어. <laughs> 어, 야, 이 핑크 뭐야? <laughs> 길라 길라 길라. <laughs> 여기서 기다려? 저희 리조트에 지금 도착했어요. 예, 여기 친구 커플 있는 데는 스미냑 앞에 있는 데인데 이제 체크인하고서는 같이 점심 먹으러 나갈 생각이에요. 아, 오늘 진짜 계속 더워. 왜 이렇게 더워? 눈을 못 뜨겠다. 도른자야, <laughs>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좀 있으라고. <laughs> 무섭게 그러지 좀 마. <laughs> 뭐라고 중얼중얼하고 있는 거야? 운동해, 운동. 야, 너 핑크 공주님 같아. 왜 이렇게 핑크핑크해?
야, 씨, 얼굴 좀 그리고 올 걸 너 때문에
와, 드디어 방에 들어왔는데 여기 좋다. 요, 씨. 아, 나 여기 있고 싶다. 커플 사이 껴가지고 저도 뭉개 있고 싶어요.
공부할 거 갖고 와.
어디? 소파? 아, 싫어.
똠얌 라면.
밖에 있잖아. 밖에 침대 있잖아.
똠얌 라면.
<laughs> 도른자. 똠양 라면 어쩌라고.
라면. 수민이 좋아하는 똠얌 라면.
아, 무서워. 다가오지 마.
똠얌.
오지 마. 지금 친구 커플이 밥을 아직 못 먹고서는 벌써 다섯 시가 넘었거든요. 그래가지고 all you can eat 하는 비비큐 집에 왔어요. 여기서 완전 그릇까지 씹어먹을 태세야. 엄청 배고프대. 지금 남편은 오토바이 타고 오고 있어요. 병원에서 일찍 끝나가지고 좀 이따 넷이서 같이 맛있게 저녁 먹으면서 이 도른자를 벌써 맥주 시켰어. 맥주 시작했어. 아, 더워 죽겠어. 이거 땀 봐. 걸어왔더니 너무 더워, 너무. 너도 가져와.
알겠어. 신발을 신어야 돼.
신발을 왜 벗고 있는 거냐?
빙땅 깜빠이. 포테이토 맛있어?
어, 숲도 있다, 숲도. 이 도른자 뭐 하고 있었어? 왜 깜짝 놀라지?
어? 나 아무 짓도 안 했어. 음! 나 진짜 맛있어. 이거.
이거 버섯?
이거 머쉬룸 아니고 포테이토.
그러네.
음?
고기 막 오빠 너무 막 치킨 이런 걸로 배 채우지 마. 좀 이렇게 골고루 나오거든? 그리고 제일 인기 없는 게 파인애플이야. 파인애플 인기인가 봐. 빵! 제일 싫어. 어, what is it? 아, 먹는 거야. 응?
오.
Yeah, 밖에 앉으면 밤에 분위기는 있는데 고기가 빨리빨리 이렇게 안 와.
어, 그렇겠다. 아, 사람 많아서?
그리고 앞쪽에서 다 잘라버리면은 다시 들어가 버려요.
너무 맛있어.
남편이 저기 걸어오고 있어요. 그 남편이랑 우리 친구들은 전에 다 같이 만났어가지고 너무 좋아해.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지? <laughs> 다 서로 알고 지내서. Baby! <laughs>
오랜만이에요.
오, 오랜만이에요. 배고파서 더 맛있을 수도 있어.
You're gonna be an internet star because of her. Oh yeah.
<laughs> Sombong?
So I I I have a the experience already at the hospital. Uh, some of the pa- patient family stop stop me and then ask for the ward, and then uh, after she asking, she said, ah, "Are you just got married?"
Sorry?
How, how, how can you know?
Can you know?
Yeah, because I watch your YouTube channel. I said, "Thank you, selamat, and then, thank you."
You're famous, right?
But it's not. It's uncomfortable.
Actually not. 이제 너무 배불러. 배불러 너도?
아니요, 아, 배 안 불러요.
<laughs> 거짓말하지 마.
네.
<laughs> 되는데 우리 도른자는 마오 아빠?
페르냐부다.
뭐 하고 싶어?
Drink, drink, dance, drink, eat, drink.
도른자, 도른자. 도른자는 지금 술 먹고 춤추고 싶대. 나 내일 시험인데. 아니, 안, 안 그래도 돼. <laughs> 남편 표정 보세요. 모든 걸 내려놨어. <laughs> 저희는 지금 이 차로 하러 카페 델마르로 갈 거예요.
갈 거야.
조금 멀긴 하지만 친구들이 왔으니까 구경할 수 있게 갔다 오려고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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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내 시험 공부는 하지도 못해 이거. <laughs> 아, 모르겠다 그냥. 이번에 그냥 일 등은 놓쳐야겠어.
No study, no study.
아니 도른자! <laughs> 오빠 도착했겠지?
오빠 데려다준 아저씨랑 인사했어.
아 그래?
아, waktunya jauh.
아이야, 일로 와. 거기 아니야. 춤추지 말고 이리 오라고. 창피해, 빨리 와. 지금 혼자 신났어. 남편은 아무 생각 없어. 저희 커플은 완전 얌전 얌전. <laughs> 야!
하지마.
저는 지금 리조트에 도착했어요. 친구네 리조트에 도착해서 방으로 가고 있는데, 아, 고직 타고 왔거든? 진짜 더워. 땀을 완전 범벅했어. 헬멧까지 들고 오느라고 지금 지쳤어요. 지쳤어. 아, 지금 우기 시작하지 않았어요? 재작, 작년, 재작년 다 이 정도쯤에는 비 많이 왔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비가 안 오는지 모르겠어. 빨래는 잘 말라서 좋은데 이렇게 너무 비가 안 오면 나무도 막 말라 죽고 할 수 있으니까 조금 걱정도 되고 이상하기도 하고. 어디냐 방. 벨이 고장났나? 왜 문 안 열고 그래?
머리 말렸어.
잤어?
머리 말렸다고. <laughs> 야, 씨. 머리 보고 뭐 자기야 그러면
준비 다 했나? 야, 이거 호텔방이 아주 쾌적하고 좋네요. 어디 안 나가도 그냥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 밖은 위험해. 너무 더워. 아, 좋다. 여기 나도 침대에 자고 싶네. 여지껏 뭐 했어? 준비 안 하고.
다 했는데?
빨래 했다고?
다 했다고.
어.
아.
아이, 오늘 뭐 하고 싶어?
오늘은 맥주 맥주.
<laughs> 야, 내 너 맥주 맥주 할 줄 알았어.
야, 마지막인데 맥주를 미친 듯이 먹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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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야?
저희는 이제 출동! 야, 이 맥주 먹이러 출동! 출동! 아, 야, 문, 문으로 나오자마자 바로 더워. 엘리베이터 타? 덥다. 오늘 삼십 몇 도야, 오늘도. 아니, 시꺼멓게 타겠다, 야. 네? 야, 씨. 나 선블럭 좀 바르긴 했는데, 팔에다가. 저 지금 친구랑 쇼핑하다가 저의 subscriber를 만났어요. 이분께서 저를 subscribe 하고 있대요. 후, 인사해주세요. <laughs> 길,
Hello, 김발리.
길에서 처음 만나서 나 얼굴 빨개졌어, 좋아서.
나 머리 너무 예쁜데? 이렇게 넘겨야겠어. 그러면 더 재밌잖아.
오빠, 오빠, 오빠 와이프 이상해.
아니, 왜냐면 오히려 그게 natural하고 재밌는 거야.
지금 알았어?
막 뭔가를 숨기려고 그러면 더 이상한 거 아니야?
넌 좀 숨겨야 돼. 짠. 짠은 왜 맨날 하는 거냐? 버릇돼가지고. 아우, 뜨거워.
야, 나 진짜 까맣다.
설탕.
어, 얼굴도 까매, 심지어. 어떡하냐? 넌 얼굴이라도 해야지.
아니, 하루 이틀이냐고. 이 시커먼 게 하루 이틀이요?
Thank you.
어, 오빠 시럽 여기.
야,
어, 써.
오빠, 오빠가 영어로 자막 넣어주면 내가 돈 벌면 사십 퍼센트 줄게.
야, 유튜브로 돈 벌기 힘들어 진짜. 광고를 안 본다니까 사람들이.
진짜라고요?
아니, 나는 솔직히 얘기하는 거야. 난 돈 백 원도 받은 것도 없고 아직. 다, 다 광고를 넘겨서.
아니, 그러니까 너는 follow를 계속 그냥 많이 해, 많이 열심히 해야 돼.
근데 나는 솔직히 팔로우보담도 구독 viewer가 많아.
아니야, follow가 제일 중요해. Follow 구독도 중요하고 follow도 중요해.
여러분, 그냥 보지 말고 구독을 하세요. <laughs> 구독 좀 해줘요. 왜 이렇게 구독을 안 해주는 거야?
구독! 띵!
왜냐면 제가 이렇게 보면은 이 퍼센트는 제 subscriber고 구십팔 퍼센트는 아니에요. 구십팔 퍼센트 분들은 그냥 구독 안 하고 보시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맨날 까먹어.
해야 돼.
그리고 막판에는 정신이 빠져서 야 어제 엊그제도 술 먹다가 나중에 정신없어. 가자! 이게 끝이야. 그럼 늘 인사는 어, 안녕하세요 이건 하거든.
김발리 구독 몇 명! 막 이런 거.
그리고 끝날 때 똑같이 끝내.
김발리 구독 꾹.
어, 맨날 끝날 때 똑같이 끝내. 막
김발리는 어쩌고.
김발리는 수다 짜빼.
<laughs> 어! 그렇게.
뭔지 알아?
몰라.
김발리는 언니 피곤.
크게 해.
김발리는 수다 짜빼. 안녕.
근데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너 보면 막 그걸로 인사한다?
이렇게.
그걸로 인사해.
수다 짜빼?
아니, 진짜 그렇게.
어, 괜찮네. 수다 짜빼 좋네. 그럼 내가 여기서 제일 많이 쓰는 말이 귀찮아랑 피곤해. 아, 존나 피곤해요. <laughs> 써봐 이거. 야, 오늘 이제 좋은 거 하나 건졌다. 앞으로 인사는 그렇게 할게.
인사를 안녕하세요 김발리입니다. 근데 끝날 때도 무조건 똑같아.
아니야, 끝날 때는 아니야. 끝날 때는 여러분, 김발리는 수다 짜빼
구독, 구독.
구독.
아, 구독, 국! 이렇게.
네가 해, 이년아.
여러분, 김발리는 수다 짜빼 구독, 꾹!
네가 하라고. <laughs> 진짜 수다 짜빼기다 지금.
수다 짭.
그러니까 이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이거 갑자기 아이디어가 막 샘솟네. 어? 오만 명이 되면 공약인 거야. 오만 명이 되면 내가 오만이니까 마스크팩 다섯 개를 쏠게. 나도 몇 개 없어. 대신 우리 집 앞에서 만나.
좋은 생각이야.
우리 집 앞에서 만나서 같이 커피 한잔하고 좀 이렇게 떠들고 같이 어? 인도네시아 공부하고. 아니야?
집, 우리 집 어디 사는 거 가르쳐 주고.
네, 집은 하지 마.
그러면 집 맞은편 카페에서 만나. 그러고 집에 갈 때는 바로 안 가고 돌아가 이렇게. <laughs> 반대로 막 가는 거지. 어때?
이런 씨.
네, 천재인데 <laughs> 어떻게 알았어? 나 해만 섭외가려고. <laughs> 맛있다.
음. 저녁 때 뭐 먹을까? 여기가 좋아하는 거 뭐 있어?
여기는 다 좋아해. 아니 오빠 저녁 뭐 먹고 싶은 거 종류 없어?
치맥?
응?
뭐래?
스미약에 좀 예쁜 한식당도 있어. 거기 치킨 팔아.
그럼 한식 먹을까? 어?
그러자.
그러자.
아니 뭐 웨스턴으로 해서 먹던가. 근데 거기 치킨도 팔고
여기 치킨 맛있잖아. 왜냐면 뚱뚱하진 않아도 뚱뚱한 거 애들 다 이거 주사 맞히는 거잖아. 약 먹이거나.
뚱뚱하진 않아도 사랑스러워.
아니, 여기 닭이 다 약간 자유분방하게 놀잖아.
어. 고소해. 응.
맛있어. 쫄깃쫄깃해.
응.
토종닭처럼.
저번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잖아, 우리 알지? 그거. 무슨 닭 대가리까지 같이 나오는.
어, 딸리양, 딸리양 바로.
엄청 맛있었잖아. 비 오는 날.
맞아, 맞아. 그때 맥주 안 팔아가지고 고쟁시켜서 맥주 사오고.
맛.
배불러.
먹어.
아니, 저녁 뭐 먹지?
한식 먹을래? 여기도 한식 좋아해?
아니, 걔도 잘 먹어.
그럼 한식 먹자.
그러면 이렇게 하자, 오빠. 가서 sunset을 보고, sunset이,
고기 먹어, 고기.
그래, 고기.
sunset이 오빠 어차피 금방 싹 거시기 하거든? 그러니까 가서 거시기 하면 보고 바로 숑 가자. 거기서 가까워.
무슨 쇼?
어, 그래.
쇼?
쫑 가자니까. 무슨 쇼를 가냐?
숑 가자고.
숑.
Sunset을 삼십 분 딱 보고 궁뎅이 털고 딱 바- 바로 일어나서 슉. 그래.
근데 굳이 오빠 선, 선세 안 봐도 돼.
아, 왜?
가까워.
아니, 가까워. 가까운 데서 지금 머리를 굴리는 거야. 거기서 동선이 너무 길면은 차 막혀가지고 힘드니까.
여기도 한국 음식 좋아해?
뭐든 잘 먹어. 걔는 뭐든 잘 먹어.
어서 여기.
와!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여기.
Baby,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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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Sudah pesan?
Sudah, sudah ini. Ini smoothie, baby. Mau minum apa, baby? Beb, coba minum yang sehat. 이거 여기 턱이 이렇게. <laughs> 내일 귀 파고 가야 돼, 학교. Untuk ujian menyimak, baby. Aku seharusnya bersihkan telinga dulu. 오빠 게임해? <laughs>
아니, 여기 와서 게임을 하면 어떡해?
여기도 맨날 게임해. 남자는 다 똑같아, 똑같아. 좋대. 저기 해변에서 지금 간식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간식 조금 밥 먹기 전에 먹기로 했거든. 그래서 가보고 있어요. Jajanan apa, baby? 아, Beb. Pelan-pelan.
Kakiku jadi kotor.
Belum cium.
Ini siapa?
Beb, I, I bring money. Oh <laughs> shit.
돈을 안 가져오면 어떡해? 야, 그냥 belilah sepuluh. 지금 간식 사러 가자 그래놓고 천 원 갖고 왔대. 미치겠다.
Pedas. Gorengan.
Gorengan.
Tapi enak.
Aku sudah pernah makan ini.
Ya. Makan lagi mau.
얼마야? Berapa ini? Baby harganya?
Beli dua lima ribu. Hanya lumpia, Beb.
어. 싸다. 오백 원이래요. Halo. 맛있어? 천 원에 이 인분. 오백 원씩 오백 원씩 이 인분해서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먹으려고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아이고, 어우, 어. 펩!
나 진짜 배 많이 나왔어.
Sayang hamil?
Six months.
Eight months.
이, 이제 우리 괴물 커플들이 다시 밤이 되니 살아나서 술을 먹기 시작하네요.
아니, 뭐 살아난 게 <laughs> 아침에 살아났어. <laughs>
소주 따는 저 날렵한 손을 보라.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왜? 야, 이거.
Sayang, aku mau minum soju?
Oh, 소맥.
괜찮아?
Yes.
Yeah.
어.
소맥 is good. 괜찮아.
And like this.
I I learned it from Instagram.
Yeah.
You gotta you gotta use this. 젓가락 써야 돼.
Baby, coba alatnya sempit.
<laughs> 괜찮아.
Tidak, bukan sendok.
나무 젓가락 안.
짠.
행복하게 잘 살아.
짠.
축하해.
고마워.
Congratulations. Thank you.
아유, 금방 갔다. 삼 일이면.
야, 삼 일은 완전 금방 가. 삼 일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다음에는 길게 올게.
노래를 부르라고.
야, 옆에 한국 사람 있잖아.
아, 옆에 한국 사람 테이블이 있구나. <laughs> 그래도 우리 친구가 창피한 건 안 해요. <laughs>
아니, 한국인 망신이라 그럴까 봐. <laughs>
아니야, 왜? 괜찮아. <laughs> 너만 창피하면 돼.
나 안 창피해.
어머. 쌤! 뱀! Ten years! 뱀! 아우야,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냐? 뱀! 김발리 수다 짜빼! 뱀!
네.
야, 어? Permisi, kamu 김발리?
어.
Aku malu, malu, malu.
나 막 옆에서 아! 너무 좋아.
Very one person.
<laughs> I know.
Ten person per day.
<laughs>
Per day?
Me. At the hospital.
Per hari?
Only at the hospital.
Really?
병원에서.
저는 진짜 간호사님 대박인 것 같아.
Ah, doc, doc. I, I watch your video on YouTube, doc. Ah, don't forget to subscribe and then don't
<laughs>
자, jangan lewat iklan.
miss the ad. Don't miss the ad. Watch it until it finishes.
어.
구독, 댓글, 김발리.
아니, 그래서, 그래서, sayang, hari ini aku sudah buat salam untuk sampai jumpa.
어.
Itu Kimbali sudah capek. Bye
아니면 아니, 아니
Ah, gimana?
bye.
빠이빠이 말고 아니 아니면 뭐, 뭐 사인 같 아니 얘 얘하고 같이 있으면 같이 이렇게 하는 거 똑같이 하는 거.
댓글.
<laughs>
아니 사인 하는 거 똑같아.
We we yeah, we make the intro,
야, 구독, 댓글.
친구들이 저한테 계속 나중에 이제 끝나는 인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I I know intro. Oh, nice.
but no sounds in here.
하거든요. 저 약간 창피해서 잘 못하겠어요.
Right, right. Intro's good. Intro's good. That's good intro.
하세요.
And
하세요.
그래서 제
then with the music, right?
You can do it.
생각에는 이거 어때요?
Intro. And then at the end, you guys have to have a signature to sign off.
Semuanya gimana ini? Baby, gimana ini?
마지막에 사랑합니다.
아니야. Kimbali sudah capek.
구독, 댓글.
Sampai jumpa. And then sayangku bilang minta subscribe.
<laughs> 웃기게 해야지, 웃기게.
No, no.
You gotta make it funny. 똑같이 해야 돼. Signature, sign off 하는 거야, sign off.
We were planning to uh, name our kid Kim So Cute.
김석균.
You're so cute.
<laughs> Kim So Cute.
Anak kita akan bernama Kim So Cute.
<laughs> Gonna change it.
왜냐면 킴, 킴은 나한테서 나오는 킴이고 so cute.
어. 킴. So cute.
그 영어잖아.
그래서 김소큐트.
Kim So Cute. Putu Yoju.
더 길어?
But you just so cute 김.
Oh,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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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야, 나 어떻게 외우라 그러는 거야? 이 할아버지는 어떻게 외우라 그러는 거야?
나도 못 외워. 나도 모르겠어.
그대 스미 부티 유규 거라.
잘 되세요.
Sayangku tambah nasi lagi.
아니, it's coming from. Oh, thanks God.
나 이거 갑자기 생각.
자, 오늘은 저희가 너무 배불리 잘 먹고 친구 커플이 이제 오늘 마지막 밤이라서 헤어질 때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closing을 하고 싶은데 오늘 새로 배운 closing을 한번 시도해 볼게요. Kimbali sudah capek.
Baby,
What?
Come on, tolong subscribe ini.
Subscribe.
짜증나, 짜증나.
구독, subscribe.
Kimbali sudah, Kimbali sudah capek, tolong subscribe dan like.
시작!
Bye.
다시 한번 one more, one more. 자, 한참 쉬었다가 시작!
Kimbali sudah capek. Tolong subscribe dan share.
다시, 다시 같이.
때, when you guys aim, you guys do the same thing.
시,
Kimbali sudah capek. Jangan lupa subscribe dan like.
시작!
I'm the
시작!
Kimbali sudah capek. Jangan lupa subscribe dan share.
아, 아, 아.
멍충 멍충 안 되겠어요. Startnya aku mulai. Kimbali sudah capek. Jangan lupa subscribe dan share and like semuanya. Bye bye. And then sayangku ini bisa? Bisa? Jangan lupa ya. 오케이, 됐어. 나 지금 하겠어.
하나, 둘, 셋!
Kimbali sudah capek. Jangan lupa subscribe dan like and share. Bye bye. Ini really terakhir ya. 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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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귀여워.
아니. Kimbali sudah capek. Semuanya jangan jangan lupa subscribe dan share and like. Bye bye.